되게 조용하지 않습니까? 주변에 개도 짖지 않고 닭도 울지 않습니다. 굉장히 조용한 분위기에 여러분들이 프라이빗하게 놀다 가실 수 있는데, 밤 되면 조명하고 어우러지면 되게 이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간단하게 음식도 즐길 수 있고 음료도 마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넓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용하고 가족들끼리 놀러오기 상당히 좋은 가성비 좋은 풀빌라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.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Thank you. 자, 일단 보기에 되게 깔끔하지 않습니까? 굉장히 고급지게 돼 있고, 일단 룸이 6개짜리 풀빌라입니다. 들어오면 바로 첫 번째 우측에 룸이 하나 있는데, 이야, 이게 지금 현재 시각이 되게 낮이거든요. 낮 시간인데 조명을 켜놓고 현재 이런 퀄리티가 나오네요. 이야, 정말 잘 돼 있네. 화장실, 그리고 외부에 1층에 여기 이제 화장실 하나 있거든요. 공용 화장실. 자, 그리고 돌아보면 거실에 이제 노래 부르고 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참고로 여기는 밤새도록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. 어느 정도 조금 밤이 깊어지면 노래는 스탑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좀 조용하게 프라이빗하게 놀고 가실 분들은 여기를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. 그래도 시설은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것 없이 정말 잘 돼 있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저 지금 창문 너머에는 풀장이 있습니다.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 이제 이쪽에 바로 연결돼서 보이는 곳은 키친, 그리고 이 테이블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. 보시면 회전 테이블, 야, 이거 고급 중국 음식점에 가면 볼 수 있는 회전 테이블 아닙니까? 그리고 미니바가 지금 굉장히 알차게 준비가 잘 돼 있죠. 보이시죠? 이렇게 미니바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부엌은 인테리어 한번 보세요. 되게 고급스럽게 잘 돼 있지 않습니까?
그리고 이 여분의 휴지들, 화장지들, 야, 그리고 어메니티, 야, 정말 잘 돼있네. 야, 풀장 정말 괜찮네. 이게 구조가, 야, 놀기에 정말 좋네. 야, 여기 제가 지금 낮에 여기 와 있는데 밤 되면 조명하고 어우러지면 되게 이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둘러서, 야, 이 물소리 들립니까? 그리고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. 수영장 옆에 바로 테이블을 두고 여기서 간단하게 음식도 즐길 수 있고 음료도 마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다시 안으로 들어갑니다. 야, 들어오자마자 정말 상큼한 어떤 인테리어지 않습니까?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아까 1층에 넘버 A, room number A가 있었으면 2층에 지금 room number B 되겠습니다. 깔끔하죠? 야, 화장실이 널찍한 게 컨디션이 상당히 좋네요. Room number C 약간 비슷한 구조네요. 그리고 룸마다 화장실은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욕실이 일단 되게 큽니다. 널찍하게. 그리고 room number D 4개째죠. 이야, 불이 꺼져 있지만, 예. 이야, 괜찮네. 자, room number E. 느낌이 이제 막 인테리어를 끝낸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 되게 밝고 화사하고 깨끗합니다.
여러분들도 보고 있으면 저랑 같은 생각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room number F, 여기는 master room인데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되게 크죠? 넓고. 야, 이렇게 하얗게 침구류 관리가 정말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master room은 화장실이 좋아요. 저렇게 보이면 욕조도 보이고, 여기에는 캐비넷, 옷장이 있죠. 이렇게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이 master room은 외부랑 연결도 됩니다. 이게 이제 테라스라고 해야 되나? 베란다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나오면 이런 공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외부에 이렇게 나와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되게 조용하지 않습니까? 주변에 개도 짖지 않고 닭도 울지 않습니다. 굉장히 조용한 분위기에 여러분들이 private하게 놀다 가실 수 있는 가성비 있는 풀빌라가 되겠습니다. 저희 손님분들 중에 특별히 뭐 가족분들, 뭐 친지분들 모시고 혹시 뭐 여행을 오신다거나 이렇게 좀 조용하게 뭐 주변에 다른 한국인들과 좀 마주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정말 좋은 곳입니다. 여기가 private하게 놀다 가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